저희가 가는 두 번째 장소는 바로 살레야 시장입니다.
살레야 시장은 니스 구시가지의 대표적인 명소고 1897년에 생겨난 세계 최초의 꽃 도매시장입니다.
아, 세계 최초구나.
처음으로 생겼고요. 그래서 니스 꽃시장이라는 별칭이 붙여질 정도로 다양한 꽃을 팔고
예쁘다.
이외에도 뭐 과일, 채소 또는 뭐 다양한 먹거리와 기념품을 팔고 있고 그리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서 니스 가면은 꼭 가야 하는 코스예요. 굉장히 가까워요. 아까 프로메나드 데스 앙글레랑 걸어서 5분밖에 안 걸리니까 구경하기 좋아요.
하여튼 우리 집에도 24년 된 꽃시장이 있거든요. 다양해. 근데 꽃이 화난 꽃도 있더라고요. 그 막 짜증내는 꽃도 있고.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
가보자.
야, 이쁘다.
아, 꽃냄새! 와. 이렇게 꽃다발 판다.
이거 이쁘다, 근데.
너무 예쁘다.
좋아하실 것 같아.
우와, 이거 좀 봐봐. 여기 꽃잔치 났네, 꽃잔치.
자기야.
그리고 남부라서 훨씬 더 꽃이 많이 올라왔네.
또 이제 외국이다 보니까 처음 보는 꽃들도 많으실 거예요.
맞아, 맞아.
근데 꽃다발 그렇게 많이 안 비싼데?
진짜? 진짜?
오, 너무 예쁘다.
꽃 한 다발에 2만 원?
관광지인데도 좀 저렴하네.
여기 싸네.
너네. Voilà.
와, 우리 스티브가 장모님을 위해서.
좋은데?
와.
감사합니다.
Bisou 한번 해주세요, bisou.
진짜 있다.
100점.
Pink rose.
이런 색 여기서 처음 봤어.
그러니까 이런 색 처음 봤지? 너무 예쁘네.
좋아하셔.
셰프님은 사모님한테 꽃 선물 같은 건 좀 가끔 하시나요?
<laughs> 부끄럽게 왜 물어보세요?
민망하게.
근데 요리로 꽃을 만들어 주시니까.
오일 막 꽃.
꽃시장을 지나오면 이렇게 약간 먹거리가 있네.
먹거리가 있는 거야?
이게 또 시장이 먹거리를 봐야 되잖아요. 먹거리.
그래요, 뭐 좀 먹어야죠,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뭐 좀 먹어야 되는데 먹거리 맛있는 게 많은데.
맛집.
진짜 맛집인가 보다.
아, 근데 여기는 줄을 되게 많이 서 있네.
뭔데?
뭐가 유명하죠?
궁금하네.
아, maybe we can try.
뭐야?
우와.
아, 뭐야?
10유로? 10유로?
빠에야?
우와, 이거 봐.
빠에 피자?
우와. 피자?
대박. 뭐야?
이게 로아나 소카라는 여기 니스에서 먹는 음식이래.
소카? 이게 뭐야?
처음 들어봤어.
소카는 니스의 소울 푸드이자 로컬 간식인데요.
어?
소카는 병아리 콩가루에 물과 올리브 오일을 섞은 반죽을 크레페처럼 납작하게 구워 먹는 요리예요.
아, 크레페처럼. 셰프님 들어보셨어요?
처음 들어봤어요.
아.
원래 이탈리아 전통 요리 파리나타라고 불리는 음식이었는데 니스로 넘어오게 되면서 로컬 푸드의 상징이 된 거죠.
그렇구나.
다른 재료 없이 구워진 소카에 후추를 뿌려 먹는 것이 소카만의 레시피.
후추만.
처음 봤어.
오케이, we buy two. We do.
어떤 맛일까 궁금하네.
무슨 맛일까?
엄마 어떤 맛이야?
고소하고 약간 콩 냄새도 나고.
콩 냄새가 나?
빈대떡.
아, 진짜?
겉바속촉, 약간 고소한 맛이에요.
녹두전 같은 그런.
비슷한 맛이 나요. 예. 싸고 맛있어요.
몸에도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쌀을 먹으면 이거 막걸리 생각날 것 같아.
맞아, 막걸리랑 잘 어울리겠다.
네, 전으로 생각하신 거죠.
맞아.
여러분, 니스 빈대떡 소카 강추합니다.
가야 되겠는데.
맞아.